안녕하세요. 오여사 백세만세 구독자 여러분, 오여사입니다. 요즘 거울 앞에 서면 유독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 우리 배에 쌓인 살, 바로 내장지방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운동을 해도 어느새 살이 붙어 있고 특히 배가 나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이 내장지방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존재랍니다. 오늘은 과학적인 연구들을 바탕으로 오십 대 이후의 내장지방이 왜 조심해야 할 대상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뱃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피부 바로 아래에 있는 피하 지방과 장기 주변에 쌓이는 내장지방이죠. 오십 세를 넘어서면서 호르몬의 변화로 피하 지방보다 내장지방이 더 빠르게 쌓이게 됩니다. 그럼 내장지방은 왜 특별히 더 위험할까요? 이 지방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아주 활동적이기 때문이에요. 단순히 몸에 저장되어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과 좋지 않은 호르몬들을 내보낸답니다. 이천십팔 년 국제 당뇨병 학술지에 실린 연구를 보면요. 내장지방에서 나오는 이런 물질들이 인슐린이 제대로 일하지 못하게 방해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결국 제이형 당뇨병의 주요 원인이 된다고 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내장지방은 간으로 바로 이동해서 지방간을 만들기도 하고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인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장지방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함께 알아볼까요? 사실 내장지방은 피하지방보다 빼기 어렵다고들 하는데요. 놀랍게도 우리의 생활 습관 변화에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지방이기도 해요. 다음 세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드시는 거예요. 내장 지방을 키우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정제된 탄수화물이에요. 흰 쌀밥, 흰 빵, 달달한 음료수, 과자 같은 것들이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인슐린을 과하게 분비시키고 남은 당분이 바로 내장 지방으로 쌓이게 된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영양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는 이런 정제 탄수화물 대신 현미나 통곡물 같은 복합 탄수화물과 채소나 콩류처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드실 것을 권하고 있어요. 식이섬유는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주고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게 도와주며 내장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는 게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답니다.
둘째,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장지방을 태우려면 유산소 운동이 정말 중요해요. 일주일에 최소 세 번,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땀이 날 만큼 걷거나 자전거를 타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 더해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근육을 지키기 위한 근력 운동도 함께 해주셔야 해요. 근육은 우리 몸에서 지방을 태우는 화롯불 같은 존재거든요. 근육이 많을수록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서 내장 지방이 쌓이는 걸 막아준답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예요. 우리가 자칫 놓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잠과 스트레스예요. 잠을 충분히 못 자거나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나온답니다. 이 코르티솔은 식욕을 높이고 특히 내장 지방을 쌓도록 신호를 보내요. 어떤 연구에 의하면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거나 스트레스가 높은 분들일수록 배에 지방이 더 많이 쌓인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푹 주무시고 명상이나 좋아하시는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시는 것도 내장 지방을 줄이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랍니다. 오십 대 이후 내장 지방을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허리 둘레를 줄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식단 조절, 꾸준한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일상에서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시길 바래요. 내장 지방이 줄어들수록 우리 몸은 더 활력이 넘치고 건강 수치도 분명히 좋아질 거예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